요즘 앱테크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재택알바남입니다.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앱테크를 하고 계시나요? 저는 요즘 코인 앱테크에 푹 빠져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기존에 앱테크를 이용하셨을 때 뭐 출석 체크나 아니면 걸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돈을 받는 그러한 앱테크를 이용을 하셨다면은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설문에 참여하거나 앱에 있는 보상형 리워드를 통해서 코인을 받는 그러한 앱테크들이 되게 많이 생겼는데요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그 앱테크도 바로 여러분들이 코인을 벌 수 있는 앱테크입니다. 그 앱테크의 이름은 바로 더폴이라는 앱테크인데요. 정말 간단하고 쉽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정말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간단한 설문을 하고 그 다음 설문이 마쳤을 때 1메타코인이라는 것을 얻는데요. 1메타코인은 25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한 개의 설문을 마쳤을 때 25원을 벌 수 있는 건데요. 설문도 자주 올라오고 설문을 많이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이 벌 수 있는 코인은 많아지고 또한 이 코인이 만약에 가격이 올랐을 때 여러분들이 벌 수 있는 금액은 더 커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코인 앱테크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건데요. 이 더폴이라는 앱테크는 메타코인이라는 것을 이용을 하는데요. 이 메타코인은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메타코인을 받고 업비트에 돈을 보내서 업비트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로 돈을 보내시면은 여러분들이 현금으로도 환전이 가능합니다. 다시 이 더폴의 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면은 그 코인을 벌 수 있다고 했는데요. 간단한 예시를 들어보면은 요즘 백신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 국가 재난 상황 속에서 원래라면은 의사가 백신을 접종해야 되는데 지금 재난 상황이다 보니까 간호사나 아니면 한의사도 이 백신을 놓을 수 있게 할지 말지에 대한 선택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데요. 저의 생각으로는 아무래도 백신이다 보니까 의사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의사가 해야 된다라고 버튼을 눌렀고 그 버튼을 누르고 그 설문을 마쳤을 때 바로 1메타코인을 얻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어지는 설문에 대해서 그냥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체크하고 거기에 대해서 메타코인을 받으시면 되는데요. 지금 정말 대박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. 이 대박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이 대박 이벤트는 바로 여러분들이 가입하셨을 때 1시간에 한 명한테 150만원의 상당의 비트코인을 준다는 건데요. 정말 엄청 큰 혜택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서 가입을 하셨을 때 그 1시간에 한 명 안에 걸리면은 바로 150만원의 상당의 비트코인을 얻는 건데요. 정말 엄청 놀라운 혜택입니다. 그래서 이 이벤트에 참여하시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하단 링크와 제 고정 댓글에 고정해 놓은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앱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그 이벤트 진행 중이실 때 지원하시면은 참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정말 선택을 하고 그 선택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받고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전환해서 현금화 할 수 있는 정말 쉽고 편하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한 가지 꿀 앱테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요. 이 영상 시청하셨다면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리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괜찮은 재택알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